싱싱하고 살이 잘 오른 제철 홍가리비예요. 인터넷 구입 1kg 20미급 3,900원에 총 2kg 구입했습니다. 가리비는 흙 속에 사는 생물이니 세척을 잘 해줘야죠. 자연산 오만둥이가 딸려왔네요. 얘는 이따 된장찌개 행이죠. 세척은 꼼꼼하게 합니다. 뻐르기 안 보일 때까지 서너 번 헹굽니다. 제가 애정하는 대용량 찜기입니다. 대게 킹크랩 랍스타도 쪄질 정도죠. 닭 잡는데 소 잡는 칼이 은말일까 싶다만 오늘은 홍가리비가 소입니다. 물 500cc 붓습니다. 조개찜의 치트키이자 핵심, 소주 준비합니다. 먹을 소주도 없는데 요리에 소주라니 아깝지만 맛있는 찜을 위해 양보합니다. 소주가 없다면 청주 맥주 다 가능하고요. 비린내 잡내를 잡을 거예요. 오늘의 주인공 활 홍가리비 입장합니다. 조개찜은 시간 준수가 중요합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6분입니다. 뚜껑을 꼭 닫고 찝니다. 찜 요리에 뚜껑을 여는 법은 없죠.
6 minutes later.
Wow.
물이 끓고 6분이 지났습니다. 이제 다 왔네요. 가리비향 가득, 침샘이 폭발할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소주 친구 홍가리비찜 완성. 홍가리비찜이 내 스타일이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은 여기까지.